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구일 국민투자연구소 국투현입니다. 자, 오늘도 이어서 음, 에이치에프시대에 텐배거 나온다, 이렇게 주제로 오늘 했는데요. 어, 일단 아마 지난 시간에도 이 관련해서 종목들을 저희가 좀 얘기를 해줬었고, 오늘도 좀 추가적으로 한번 보면서 음, 관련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음, 제가 자료를 좀 찾아왔습니다. 아, 이게 지금 그 그로스 리서치에서 음, 관련된 레포트가 이렇게 나왔는데, 아, 진짜 이런 좋은 자료들 진짜 이렇게 해주시는 거 진짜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 관련된 게 지금 제목이 보시면 어, 에이아이 병목은 지피유가 아니라 메모리였다. 에이치비에프가 가져올 에이아이 반도체 혁명이라는 타이틀로 해서 같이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뭐 늘 제가 매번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보면 에이치비에프는 쓰리디 낸드 플래시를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디램처럼 수직으로 적층한 새로운 메모리 아키텍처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장 메모리 융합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정리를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중요한 내용들을 좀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에이아이 산업은 어, 학습 단계에서 벗어나 이제 추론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론 단계에서의 정말 중요한 거는 여기 제가 별표 쳤는데, 이 사용자의 요청에 즉각적으로 응답을 해야 됩니다. 그럼 뭐 지금 이제 에이아이 몇 개 써보시면 한 번씩 어, latency가 좀 길죠. 그러니까 이 즉각으로 응답하는 것보다 좀 길게, 로딩 시간도 길고 이렇게 한 번씩 걸리는 게 있습니다. 이게 사용자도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런 현상 때문에 그렇고, 근데 이제 이 이런 지연, 그러니까 지연 시간, latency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져 버렸습니다. 어느 시-, 시상에, 세상에서 추론 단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최소의 지연 시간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에이아이 추론 시대에는 에이치비엠만으로는 한계가 생겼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수준의 속도를 유지하면서 훨씬 큰 용량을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메모리 계층이 요구되고 있다. 그게 바로 에이치비에프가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추론 단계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필수 어, 요소라고 보여지고, 그다음 뒤에 가면 이 에이치비에프랑 아마 에이치비엠을 같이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개념이 많이 나올 겁니다. 아마 김종 교수님 그 랩, 이 인터뷰 기사에도 보면 그런 내용이 있는데, 아무튼 HBF 시대가 이제 시작될 거다. 언제? 일단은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이겠죠. 시제품 출시한다 했으니까 아마 이런 세상이 곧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좀 정리해드리면, 추론 단계를 가기 위해서 초, 그러니까 최소의 지연 시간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는데, 그로 인해 에이치비에프가 필요하게 됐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에이치비엠의 어, 멀, 넘버원 플레이어죠. 어, 넘버원 플레이어이고, 하이닉스는 음, 이 그동안 노하우를 이용해서 이 에이치비엠 패키징 노하우를 어떻게 했냐면 티에스브이가 없는 고대역폭 패키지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이제 브이에프오 기술이거든요. 여기 나와 있죠. 어, 브이에프오 기술을 이용해서 티에스브이는 이제 칩 내부로 관통시키는 대신에 칩 외곽을 따라서 수직으로 연결하는 새로운 패키징 구조로 이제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후발주자 자존심 스크래치 많이 났죠. 어, 차별화된 이제 기술 우위 확보를 위해서 반도체 구조 자체를 뭐 혁신하는 혁명으로 방향으로 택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마이크론이나 키옥시아도 하죠. 그리고 하이닉스와 샌디스크 협업에서 지금 그 에이치비에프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하고 내년에 이제 이천이십칠 년이나 뭐 시제품 나올 거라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그때 제가 또 하나 그 기업을 설명을 드렸었죠. 여기에 있던 하나가 어, 있었던 게 바로 네오셈이었죠. 네오셈도 간단하게 그 미래에셋에서 나올 레포트를 발췌를 좀 해도 보면, 주요 국내 메모리사 북미 낸드 업체가 연합해 표준 중이다. 그러니까 하이닉스랑 어, 샌디스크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 여기에 지금 동사는 해당 연합과 공동 개발 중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그때 가져오면서 어, 네오셈이 뭔가 냄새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검사 장비 쪽이나 아마 그쪽이 같이 들어갈 건데, HBF 쪽에 네오셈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그다음 샌디스크랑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수혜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늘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 그로스 리서치에서 여기 수혜 종목을 지금 뽑아놨습니다. 괜찮은 그 회사들. 그래서 지금 보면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솔브레인, 한미반도체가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티에스브이도 있었고 잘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역할이 에이치비에프의 공정 핵심인 후공정 장비를 제공할 것으로 이렇게 돼 있고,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공정의 수율과 그다음에 안정성 확보에 기여하는 고순도 화학 소재를 공급할 것이다, 이렇게 예정돼 있고, 그다음에 이, 이 얘들이 이제 씨엠피 슬러리라든지 그다음 전구체가 HBF 공정 성능의 향상에 필수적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메모를 해놨는데요. 그럼 여기서 보면 한미는 살짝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 좀 강합니다. 그죠? 그리고 솔브는 삼성향이 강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오늘 또 기업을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면 솔브레인과 비슷하게 씨엠피 슬러리를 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와 함께 고선택 비인산을 합니다. 이 고선택 비인산이 쓰리디, 고난도 쓰리디 낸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 고선택 비인산이 필요한데, 솔브레인도 하고 있으면 솔브레인 아까 삼성향이랑 강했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향 이 A, 이 씨엠피 슬러리와 고선택 비인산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 보이시죠?
국민투자연구소 신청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은 해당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문자 보내는 페이지로 안내됩니다. 여기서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씨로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칠일사 칠일팔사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주세요. 국투연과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
네, 여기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정리를 해서 이 기업을 좀 알 수 있게끔 저희가 또 드리고, 그다음 다음 시간에 요 기업이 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요. 일단 간단하게 보면 아까 제가 고성, 이 고선택 비인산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회사를 보면 에스케이 스페셜티입니다. 여기 보면 고기능성 wet chemical 이렇게 해가지고 스페셜티가 고선택 비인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쓰리디 낸드 메모리 제조되고 사용되는 시가격이 다 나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쓰리디 낸드를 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이 회사랑 지금 에스케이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에스케이가 지분을 이 회사에 지금 이 대 주주인가 삼 대 주주로 지분을 갖고 있고 고선택 비인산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솔브레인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허, 솔브레인이 삼성에 납품을 했다면 이 업체는 하이닉스에 납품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HBF 시대가 오면 이 회사도 분명히 각광을 받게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회사는 다음 주에 한번 또 펴면서 다음 시간 저희 이 부에서 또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